여러분 안녕! 오늘은 오랜만에 포켓몬 야생으로 돌아왔어. 그리고 저 뒤에 대타 당일치기라고 했는데 포로가 또다시 왔어. 안녕 포로야.
어서오세요, 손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제가 어제 이 CD랑 내추럴 파워랑 이 예리한 손톱을 팔까 말까 시청자들하고 얘기를 했는데요.
네, 네, 네네.
이게 무슨 아이템이었죠? 예리한 손톱이?
예리한 손톱은 제가 실수로 선제 공격 손톱이랑 헷갈렸지만 포푸니라는 포켓몬한테 지니고 밤에 레벨업을 시키면은 포푸니 라라는 포켓몬으로 진화가 된대요.
아, 그리고 내추럴 파워는 제가 찾아봤는데 그닥 쓸모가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팔겠습니다. 팔고 포켓몬볼을 오케이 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창고, 오! 여기 창고 있었네?
그함. 여기 NPC 마을이어가지고 대장간 있음.
오.
거기 내가 먹을 거임.
근데 그거 알아? 내가 이미 먹고 있음. <laughs> 아, 예!
아! 나쁜 놈아!
예, 가자!
아,
저번에 시청자들이 이거 내가 장고가 레벨이 61이잖아.
응.
이거 갖다가 레벨 작하면은 좋다는데?
어, 어떻게?
그러니까 장고 갖다가 포켓몬을 잡으면은 그 장고만 레벨업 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포켓몬이 다 경험치가 오른대.
응. 진짜? 어, 야, 잠깐만! 야, 나 살려줘! 야, 나 어떻게 도망쳐!
너 지금 얘한테 잡혔니?
어, 도망쳐! 도망쳐! 갇혀있대! 도망칠 수가 없대!
한다.
아! 아! 갇혀있대요! 아!
지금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살려줘!
보고 있어 지금.
살려줘!
아, 지금 포로 막고 있어. 지금 멱살 잡혀서 막고 있어.
살려줘!
포로, <laughs> 포로.
아, 뭐? 야, 내가 이겼는데?
어?
이걸?
어? 아.
아니야, 피존이 있어!
이걸 피존 가나요? 피존.
이거 저번에 방송에서 안 나왔지만 내가 잡은 거라고.
그래? 그 피존. 근데 저 피존토 아니야?
피존!
아, 그래, 피존이네.
피존이야.
아, 순간 피존토인 줄?
피존이야.
피존!
퀴가 태? 오, 야, 이거 실화냐?
야, 잡았어. 야, 레벨 20짜리로 40짜리 잡네? 아니, 벌레 박멸. 아뇨.
와, 쩐다.
<laughs>
개점.
이렇게 하나씩 잡아가야 포켓몬이 레벨업 한다고. 결론, 이게 뭐지? 야, 이거 이거 향초가 그 뭐냐, 그 일본 가면은 그 딸랑딸랑 소리 나면서 그 흔들리는 거 같지 않냐 이거?
오, 귀여워. 귀엽게 생겼어. 어, 리얼. 약간 그 너의 이름은에 나올 것 같아.
푸샤!
인성이 인성 상태가 저렇게 카와이하고 귀여운 거를 아니 방생하면 고스트
<laughs> 아자! 고스트? 고스트 어떡하지? 잡을까? 아니 고스트는 아 요거 고스트를 고스트 줬나?
좋지 않을까?
그런가? 고스트 줬나? 기다려봐.
고스트 팬텀으로 진화하면 좋지 않아?
그런가? 야, 잠깐만 나와라.
아니, 아니야?
Body Slam! 아, 맞다.
한 방에 죽는 거 아니야?
아, 그러면 던져보자.
어.
<laughs> 던져보자 그러면.
우리 그리고
예.
짭, 짭, 짭. 앉아. 볼, 슈퍼볼. 야,
오, 쩔어, 쩔어.
덴, 덴, 덴. 피를 쭉 깎아야 되나? 야, 한 대만 때려봐.
오케이, 내가 때릴게.
아니, <laughs> 야, 얘 노멀 스킬이어서 안 맞아.
야, 내가 때릴게.
아이, 어니부기. 아!
와터러.
워터 건. 좀 때렸다, 좀 때렸다. 한 방만 더 때려봐. 워터 건. 따세, 좋았어.
오.
이 정도 하고 가방에서 슈퍼볼로 쇼로록 탁, 쇼로록. 까비 아까웠어.
워터러.
<laughs> 좋았어.
그거 위험한 거 아니에요?
예, 잡았다.
오. 오.
케이시.
나 얘 잡을래.
레벨 20?
어.
오, 뭔지.
한 방에 죽었어. <laughs>
헌다. 괜찮아, 넌 피존이 있어.
아니야. 그래, 나에게 피존이 있어.
한번 봐볼까?
오오오.
<laughs> 한번 봐볼까? 자, 피존, 헤라클레스. 아, 던졌습니다. 던졌는데 레벨 20짜리.
나이. 오! 얘 잡겠는데?
오!
오!
아, 잡았어요.
오.
이거 역시.
토게틱 좋은 거예요.
아니, 저거.
저 피존 2? 피존 2?
어?
피존인가?
피존이잖아.
피존인가? 한번 내가.
아, 피존 필요 없어.
아.
<laughs> 아, 난 리자몽이 필요해. 링곰, 나 링곰 되게 좋아해.
오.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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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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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곰, 곰.
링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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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57.
오! 오.
야, 좀만 때려. 좀만 더 때려.
형, 여기 윤겔라 있어.
오, 아, 야, 링곰 한 방에 죽었어.
진짜? 아닌데? 살아있는데?
아니, 링곰이래. 아니, 내, 그 뭐지?
걔 포켓몬.
<laughs> 한 방에 죽었어. 개센데? 아니.
뭐지?
링곰아, 안 돼! 진정해! <laughs> 나의 동료가 되어라. 저만보다 한 방에 죽이면 끝난다.
한 방에 죽이는 거 아니야?
안 돼! <laughs> 자, 몬스터볼 4개밖에 안 남았어. 이제 3개밖에 안 남았어. 이거 쓰면. 아!
오!
자, 아! 제발.
어떡해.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오오오오.
하나! 두 번!
로블, 로블, 로블.
셋! 아, 안 돼! 아니야! 아직 남아있어. 야! 짠! 떨어지고! 하나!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오!
둘! 셋! 넷! 아! 어니부기가 이거 해냈습니다!
우와.
어니부기가 이거 해냈습니다!
쩐다, 쩐다, 쩐다.
가죠!
그렇대요.
오!
보라, 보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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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디 있어?
보라, 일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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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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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따라라라따. 야, 내가 밀쳐줄게.
아, 까비. 아, 나 모르고 그냥 달릴 줄 알았는데. 아!
어?
<laughs> 뛰어, 포로야. 내가 받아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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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어어.
간다.
어어. 헌들. <laughs> 빨리 올라와. <laughs>
오, 오, 여기 윤겔라 후디.
윤겔라. 아니, 벌레 박멸.
윤겔라. 벌레 박멸.
윤겔라. 한방 컷. 어예. 오.
오.
야, 윤겔라 잡으니까 엔더진주 2개 줬어.
윤겔라 잡아야지.
<laughs> 오, 야, 윤겔라 잡을만한데?
어, 진짜?
<laughs>
어, 야, 야, 나 진화해. 오.
오, 오, 잠깐만.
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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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 아니, 프로기의 상태가?
아니.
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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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니파차.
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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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 어? 어, 야, 이거 그거 아니냐? 그 지호가 키우던 그 뭐냐?
뭐로 진화했어? 개구리 닌자?
걔 그거 같은데?
어, 맞네.
그렇네. 아, 너 좋은 거 얻었네.
아, 내가 7세대 알못이어가지고, 아, 몰랐는데 이거구나.
오. 아.
어, 맞네.
야. 오, 야, 저거 뭐야? 신기해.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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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야, 놀래키지 마, 놀래키지 마.
아니, 저거, 아니, 저거 보만다.
보만다?
아니네. 아, 리자몽이네.
보만다? 보만다?
야, 잠깐만, 저거 잡아보자. 야, 아니, 리자몽인데. 오, 오.
저 잡을 수 있어?
한번 해보려고. 레벨 82거든? 야, 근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이거 봐봐. 오.
저 이로치 아니? 색깔이 다른 거 보니까.
리자몽인데, 오.
와, 멋있다.
김멋짐. 아자! 왜? <laughs> 아자!
가지고 싶다.
고스트. 엉, 섀도우 펀치. 아니, 부기. 워터건! 잠만보.
그냥 녹는데?
바디 슬램.
그냥 녹으시는데요?
바디 슬램. 오, 링곰. 해머에임 바. 해머에임 백. 백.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어르신.
<laughs> 우리는 아직 저 정도를 잡을 능력이 안 됐나봐.
오, 잠깐만, 저거 뭐임?
장고. 어?
야, 저거 마을.
어? 야! 야, 잠깐만, 체육관이다.
어? 어?
어? 나니?
연다상 내가 발견했어.
따라다라단 딴 따라라란 따라란 따란딴. 좋아.
빠빠빠 빠빠라 바바.
빠밤 빠라밤. <laughs>
부족아.
우와. Welcome to the Stream Plaza.
오케이.
The
그 체육관 관장. 그는
그녀는
아니 그니까 그 체육관 관장은 물을 좋아한대. 그리고 불은 물한테 털릴 거래.
불은 무한테 털린다라. 괜찮아, 나 불 포켓몬 없어. 가자. <laughs> 나와.
뭐 그래가지고 뭐 포켓몬이 뭐 날씨 관련된 뭐 폭풍 같은 뭐 그런 걸 보여줄 거라는데 잘 모르겠어.
폭풍 슬래시. <laughs> 한방 컷. 슬래시. 아니, 한방 컷. 예. 덤벼라. 슬래시. 예. 좋았어. 별거 아니구만. 가자.
뭐임?
한방 컷 냈음. <laughs> 다음. 아니, 포로토가? 이게 뭐지?
오.
뭔가 거북이, 레알로다가 거북이처럼 생겼는데? 슬래시! 야, 슬래시 한방. 고래왕자. 슬래시! 예! 내 장고 하나는 빡센 거 하나 잡았지. 제가 체육관장 아닐까?
체육관 관장이 누구야? 아, 이 34레벨 얘인가?
쟤인 거 같은데? 생긴 게?
얘인가 보다.
야, 이거.
아, 형 이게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뭐 어떻게 해가지고.
아! 야, 얘한테 싸움 걸렸어. 슬래시! <laughs> 좋았어. 한방 컷이군. 여기로 가서. 아닌데, 여기로 가면 우리 시작 지점이잖아. 여기가 투명 블럭, 여기가 투명 블럭으로 막혀 있어.
형 우리 이상하게 온 것 같은데? 우리 어떻게 오고 가야 되는 거야? 아, 일로 가야 되나 보네.
아, 글로 가는 거다.
아, 일로 가야 되나 보네.
가라, 밀어줄게.
어여여여. 형, 형, 형! 밟고 와!
천재. <laughs> 니용씨 천재.
난 천재야.
좋았어. 하!
아, 얘도 잡고 와. 난 얘 못 잡아.
니랑 싸우는데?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슬래시! 예! 아, 덤벼라, 한 방 더 슬래시! 장고가 캐리한다.
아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우! 아우! 오!
화이팅, 화이팅!
야, 가라도스. 와, 나 갖고 싶다.
어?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와, 와, 갸라도스 잘생겼어. <laughs> 슬래시!
우와, 와, 근데 멋있다.
한방 컷.
진짜, 진짜 멋있다.
<laughs> 매깅. 슬래시! 한방 컷. 아주 좋군. 가자.
형, 근데 여기서 어떻게 가?
여기도 막혀있네? 로리?
응?
응?
어?
잠깐만. 아저씨, 여기서 어떻게 가요? <laughs> 어?
뭐야, 나 이 사람이 싸움 걸었어. 나 이 사람 못 이기는데 어떡해?
아니야, 할 수 있어, 포로야. 난 널 믿어.
아니, 나 레벨이
포로야, 방법이 있어.
뭔데?
으차. <laughs> 으차.
와, 개쩐다.
좋았어.
와, 길을 개척하네, 이분.
으차. 관장님 안녕하세요.
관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랜턴.
와, 개쩔. 오.
슬래시. <laughs> 아, 이제 좀 딴 것 좀 가지고 놀아볼까? 아, 장고만 너무 너무 갖고 노네. 오! 한방, 아, 야, 나 팬 배지 얻었어. 다이빙이랑.
오! 오! 야, 나도 얻고 싶은데 못 이겨.
기다려봐. 좋아, 팬 배지를 얻었어.
야, 나도 덤벼볼게, 한번.
예.
와, 한 번에 죽었어. 괜찮아, 할 수 있어.
아니, 아니야, 할 수 있어, 보라.
괜찮아, 한 번에 죽었어. 야, 가자, 할 수 있어.
<laughs>
할 수 있어. 한 번에 죽었어.
헌들. <laughs>
포기하자.
그래. 괜찮아, 내가.
그래, 야, 어차피 너가 주인공이니까 괜찮아.
오케이, 그럼 내가 얻었잖아.
나쁜 놈. 나쁜 놈. 떨어져라, 씨.
아. <laughs> 이때껏 본 것 중에 제일 크지 않냐, 저거?
어? 저 이상의 꽃 아니?
근데 저거 레어 트레이너인데 저 비정상적으로 너무 크지 않냐, 저거? 나 저거 말이 안 나온다.
아, 이상의 꽃 메가진화인가 보다.
제일 본 것 중에 제일 큰데 저거?
어, 형, 잠깐만. 저기 또 뭐 있는데?
뭐? 어? 어?
어?
어? 야, 저 뭐야?
어?
헐!
야?
야, 저
야, 불포켓몬 관장인가 보다.
아니, 야, 저 뭐야? <gasps> 야, 진짜 멋있다.
야, 불체육관 관장인가 본데? 마을도 있어.
야, 진짜 멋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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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야야야야야, 야, 이거 깨고 클로징하면 돼. 저기 마을도 있어.
야, 야, 그거 잊어, 잊어.
대박이야.
와, 건축물. 야, 생긴 거 보소, 이거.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뭔가 히어로처럼 생겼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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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얘 뭐라고 하는 걸까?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읽어줘, 내가 읽어줘, 내가 읽어줘. 내가 야매 해줌.
Welcome to the 비콘, 비콘?
비콘?
베콘.
비콘. 야, 이게 아니라 그 비콘 체육관에 어서 오래. 이름이 비콘 체육관인가 봐.
어허.
체육관 이름이.
아니, 옥상에 비콘이.
그리고 우리의 체육관 관장은 뭐 약간 뜨거운 뭐 약간 뭐 열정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것 같아.
어허. 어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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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끝이네. 가자. 자, 쟤를 잡아줘.
간다, 덤벼라, 자, 슬래시, 은이. 파이송이, 슬래시, 은이. 마크 케인, 슬래시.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야, 나도 잡아볼래.
<laughs>
야, 나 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가라!
어차피 쟤 포켓몬 아니야?
오, 가딘이다.
쟤 불 포켓몬 아니야 어차피? 야, 할만할 것 같은데?
팔, 불꽃 헤라클레스. 가라, 헤라클레스! 할 수 있어!
쟤 뭐에 세?
불이니까.
야, 쟤 세다.
아니야, 포로 할 수 있어! <laughs>
형, 나 쟤네 카운터만 가지고 있어.
<laughs> 아니야, 할 수 있어!
어떻게?
야, 마그케인, 잡을 수 있을지도 몰라.
확실해? 형,
아니야, 그냥, 가,
형, 얘는 강하다. 형, 뭐 일단 가고 있어.
알았어.
어.
천천히 와. 슬래시! 이야, 장고, 이거 장고 레벨 빨로 이거 다 녹여버리네. <laughs> 불, 산성이 필요 없어. 얘는 레벨로 씹어먹어, 그냥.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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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떨려, 아우, 화면 떨려, 아우.
여긴가? 아저씨! <laughs> 아저씨!
오, 어떻게 됐어?
아니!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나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 한 방 내면서. <laughs> 슬래시!
와, 대박이다.
야, 그냥 산성이 필요 없어. 그냥 다 씹어먹어. 그냥 레벨로. 잠깐만.
뭐야?
불켜미는 얘는 그게 안 되나 보다. 그러면
형, 나 얘 이겼어.
뭐? 1층?
얘 처음에 이겼어.
야, 근데 2층, 3층 올라오면 더 있어. 엄청 많어. 이거는 고스트로 잡아야지.
오케이, 야, 얘네 잡으면서 그거 할게.
가자!
레벨 작 할게.
됐어. 둔타? 둔타가 뭐지? 오케이, 됐어. 가자. 고스트로 잘 잡았다. 오! 왜, 깜짝아! 깜짝 놀랐네. 나 깜짝 놀랐어.
야야야야, 너 2층도 깼어. 2층도 깼어. 난 형을 믿고 있어. 형이 이길 거라고.
아니, 왜 이렇게 천천히 올라와? 아이, 나 한다.
어.
영치코 레벨 26? 예? 야, 이거 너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 야, 장고로 잡으면 너무 재미없으니까?
아, 진짜?
<laughs>
그지? 좀, 그렇지, 그렇지.
좀, 어니보기로 상대해줄게, 어?
당구는 마지막 수단이지. 그지?
워터건! 오? <laughs>
나 지금 레벨업 하면서 가고 있어. 좀만 기다려.
워터! 어니보기 사망, 한 대. 그럼 링고마!
뭐야?
어택. 무조건 즉격 타격이지. <laughs> 즉타지. 즉격 타격. 어허, 둔타. 둔타면 해머에임! 한방컷. 저 뭐지? 바모시기? 좋아! 해머에임. 오케이. 한방컷. 수고. 식스테일이다. 오, 좋은 거 가지고 있잖아.
와,
한방컷. <laughs> 가디. 가디도 한방컷. <laughs> 수고 비읍.
개쩌네. 뭐냐?
니트로 차지. 니트로 차지? 이게 뭐지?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안녕. 오니. 레벨, 네? <laughs> 네? 한방 컷인데요? 실한가요?
형, 이 할아버지 개쎄.
그래?
어.
나 한방 컷 났는데.
이 할아버지 이길
야, 그래도 잡았어. 오케이. 보라, 뛰어! <laughs> 보라, 뛰어! <laughs> 보라, 뛰어!
더럽게 세네. 이 아!
<laughs> 보라, 뛰어! 오케이. 몰락법! 다음에 깨자.
그치.
다음에 내가 오늘은 여기서 클로징 해줄 테니까 다음에 좀 더 강해져서 깨자.
그치. 그치. 깰 수 없을 것 같아.
야, 근데 이거 오늘 받은 거 얼마일까? 야, 근데 배지도 팔 수 있을까? 아, 안 되네. <laughs> 배지 한 10만원이면 팔 텐데.
에이, 배지를 팔면 안 되죠.
헉, 야, 다이빙 팔면 8,000원이야.
와우.
야, 니트로 차지가 2,500원인데, 야, 이거는 진짜 시청자한테 물어보긴 해야겠다. 여러분, 다이빙이 팔면 8,000원이에요. 근데 <laughs> 니트로 차지 2,500원인데, 이야.
와.
아무튼 이렇게 포로랑 지금까지 3일차 포켓몬 해봤고요. 다음 회차 때는 아마 포로가 또 온다면 아마 <laughs> 이거를 깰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체육관 두 개를 깼어요. 히트 배지랑 팬 배지를 깼는데, 이야, 다음 회차는 어떤 체육관을 깨고 어떤 포켓몬을 잡을지 정말 기대가 되네. 아무튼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구독과 좋아요.